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쌍둥이 엄마와
쌍둥이 아빠가
점심 먹을 거예요.
좋아요.
우와, 맛있겠다. 쌍둥이 아빠 맛있겠죠?
맛있겠죠? 예.
어.
네.
둥둥이 친구들 점심 먹었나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을게요.
어, 예. 우리 둥둥이 친구들, 오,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쌍둥이 아빠랑 같이 점심 먹는데요. 우리 이렇게 먹어요. <laughs> 맛있겠다.
감사해요.
호박.
무슨 무슨 반찬 있냐요?
난 갈비 먹어야지.
어, 무슨 무슨 반찬 있냐고요? 오늘은 쌍둥이 엄마가 갈비찜. 쌍둥이 아빠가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쌍둥이 아빠가 좋아하는 고구마 튀김. 쌍둥이 아빠, 갈비찜 맛 어때요?
매콤해요. 맛있어요.
아, 매콤해. 쌍둥이 엄마가 오랜만에 아주 매운 고춧가루 사가지고 넣어봤어요. 쌍둥이 아빠.
그리고 고구마밥이에요, 이거.
<laughs>
<laughs>
매워요 아주.
둥둥이 친구들, 이거 보세요. 고구마 밥하고 완두콩.
음.
<laughs>
고구마 튀김.
쌍둥이 아빠 너무 잘생겼다고 하시네요.
너무 맛있어요.
잘생겼대요.
고마워요. 좀 덜 익었다. 좀, 좀 덜 익었어, 이게.
쌍둥이 아빠 <laughs> 바빴어요. <laughs> 정직해야 되니까.
음.
열무김치 먹어봐요.
이 우리 밭에서 캔 고구마야, 이게. 맛있는데
열무김치는 이렇게 밥하고 고구마하고
먹느라고 댓글 잘 못 읽어요.
<laughs> 매니저님 밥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매니저님 못 먹고 있네. 동생 친구들, 아, 안녕하세요. 네, 정말 맛있어요. 쌍둥이 엄마가 직접 담은 열무김치, 아, 무랑 같이 이렇게 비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달라는 댓글이 많아. 맛있겠죠.
다음에.
사만 명 축하드린대요.
아이고, 감사해요.
네, 둥둥이들 고마워요. 사만 명 이제 이따가 쌍둥이 엄마가 인사할 거예요. 오늘 놀러 와줘서 감사해요.
매니저님 목소리 예쁘다.
<laughs>
쌍둥이가 딸인가요?
네, 쌍둥이가 딸이에요.
너무 예쁜 딸이야.
꽁치. 쌍둥이 아빠 먹지만 말고 우리 둥둥이들 댓글 좀 읽어주세요.
난 잘 안 보여요.
<laughs>
안경 써가지고 작은 글씨는 잘 안 보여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무김치 옆에 있는 건 뭐니에요? 이거.
고구마 순김치.
둥둥이들,
고구마 순김치.
쌍둥이 엄마가 직접 담았어요. 고구마 순김치. 고구마 순 김치 채널 치면 나와요. 쌍둥이 엄마가 직접 만들고 있어요.
그 많이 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고구마 순김치. 음.
둥둥이들, 음, 안녕하세요.
쌍둥이 아버님 드시는 거 갈비찜인가요?
갈비찜. 맞아요.
쌍둥이 아빠, 갈비는 뜯어야 제맛이에요. 뜯으세요.
전 손으로는 안 먹어요, 잘.
<laughs> 둥둥이들, 갈비찜에 넣는 떡대.
음.
음, 맛있다.
호박전 옆에 있는 거 뭐예요? 이거.
호박전.
고구마 튀김. 아, 이거 고구마 튀김이에요. 고구마 튀김.
쌍둥이 아빠가 좋아해요.
어, 그 외국인 코리아님께서 쌍둥이 엄마표 고구마 줄기 또 먹고 싶대. 그분께서 들어오셨어.
오,
음.
그때 같이 방송했던.
어, 음, 음, 음.
음.
매니저님, 그때 외국인 코리아 저기 나오신 분 이름 좀 말해주세요.
아, 그 자매.
응.
음.
맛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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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안녕하세요. 기억나요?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같이 고구마 캐고.
반갑습니다.
고구마 순으로 고등어 조림 한 게 더 맛있나요? 김치 만드, 담근 게 더 맛있나요?
김치 담아도 맛있고요. 살짝 데쳐가지고
이건 고구마 순 이거 이렇게. 이것도 맛있어요.
고등어 양념해가지고 졸임해도 맛있어요.
만두님 맞으시대요.
만두님
만두님 반가워요.
반가 반가.
반가 반가.
<laughs> 잘 지냈나요?
갈비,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래. <laughs> 그렇게
<laughs>
아,
먹는 거를 보고 싶으시다고?
그렇게 한번 먹어요?
음,
내가 올릴게요. 어디 봐요.
갈비찜.
이렇게 놓고.
우와.
생방 많이 해서 좋으시대요.
음, 감사.
야, 이거 크다.
큰 건 드세요.
조금 잘라야 되겠네. 갈비가 너무 커요.
사이좋게. <laughs>
자, 이렇게.
저도 읽어주세요. 방송 때마다 왔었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만 명, 네, 감사합니다. 둥둥이들, 쌍둥이 엄마가 매번 촬영할 때, 네, 이름, 이름 못 읽어준 거 이해하는 거 알죠? 띠링띠링, 약속.
음.
둥둥이들, 쌍둥이 엄마, 어, 빨리 올라간대.
이 채널이 너무 추억이 돋아서 눈물 나려고 하신대요.
네.
아, 눈물까지는 나지 말고 기뻐하세요.
음, 눈물이 나면 울으면 돼요.
<laughs> 기뻐하세요.
쌍둥이 아빠 울으면 됩니다.
다 사만 명 축하한다는 말씀들이
예,
어, 감사
많으시네요.
감사해요.
감사. 둥둥이들 덕분이에요. 사만 명 되는 거.
요거, 요거도 맛있어요.
둥둥이들도 같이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갈비에다가 열무에다가 그리고
우리는 아직 할머니가 아닌데.
쌍둥이 엄마가 담은 배추김치.
아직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안 됐어요. 우리 아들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우리 쌍둥이 딸도.
<laughs> 음,
쌍둥이 어머니 귀여워요. 그리고 사만 명
음.
음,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음.
음. 둥둥이들 요즘에 쌍둥이 엄마 채널 대세가 핑크퐁인 거 아시죠? 쌍둥이 아빠.
핑크퐁? 예, 예, 예.
지금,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인가 알아요?
얼만데? 얼만데? 백이십만 됐대. 백이십만.
우와! 둥둥이들 쌍둥이 아빠가 그러는데요. 우리 핑크퐁 백이십만 명이 넘었대요. 근데요 매니저가 그러는데요 백삼십만 정도 된다는데요. 둥둥이들 고마워요. 둥둥이들 덕분이에요.
많이 봐줘서 고마워요. 백이십만.
감사 감사. 지금 쌍둥이 엄마가 지금 열심히 댓글 읽고 있습니다. 자, 공주님 글씨 좀 읽어주세요.
상어가족. 예, 해외에서 더 많이 본대요. 해외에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감사하고.
맛있게 드세요. 사만 명 돼서 저도 기뻐요.
네. 네.
캐츠도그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쌍둥이 아빠
이거 땀나요, 이거.
호박전도 먹어봐요. 둥둥이들
아기 상어 뚜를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기 상어 뚜루뚜루 <laughs> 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뚜루. <laughs>
<laughs>
여기 엄마 상어예요, 이거.
엄마 상어예요.
전 아빠 상어.
아빠 상어예요. 오래 행복하세요. 수연이님께서 귀엽다고 해주시고 있어요.
고마순 김치. 쌍둥이 아빠
예, 매운 갈비 맛있어요.
열무랑도 먹어봐요. 열무가 몸에 좋아요.
저는 편식이에요. 맛있는 것만 먹어요.
<laughs> 동생이들 쌍둥이 아빠처럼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골고루 야채랑 고기랑.
안 됩니다.
두부도 한번 먹어봐요, 두부. 매운 거예요, 찍어서.
맞아, 매운 갈비에 찍어서. 동생들, 갈비에다가 고구마 넣었어요. 갈비 고구마, 그 다음에 떡대 이렇게 넣어봤어요. 우와, 우리 친구 중에 어, 축하 축하 축하.
만두님께서
어.
네,
오천 원 주셨어.
네, 감사합니다 만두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 먹으라고.
만두님 아이스크림 사 먹을게요.
설레임 사 먹을게, 설레임.
와.
음,
설레임 커피 맛이 맛있어요.
음.
두부를 여기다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어, 그래요? 쌍둥이 엄마도?
설레임 좋아요. <laughs>
아, 설레.
<laughs>
만두님 보고 싶어요.
브라이언님께서 저는 마지막 영상이 업로드 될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
지금처럼 밝은 모습을 유지해주세요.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동생들 두부 부쳐가지고 이렇게 갈비 소스에다가 찍어서 음, 맛있어요.
찍어서.
두부가 밭에 고기, 단백질 킬러예요, 두부가. <laughs> 동생들 이거 꽁치, 꽁치, 어, 호박이랑 같이.
안녕하세요. 또 들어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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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반가워요. 우리만 먹어서 미안해요.
고기, 고기, 고기 맛있어 보이나 봐요.
음, 음, 고기.
고기? 아, 이 갈비찜, 갈비찜.
아, 갈비찜 안에 들어있는 고기.
음.
동생들 쌍둥이 엄마는 호박 좋아해요. 호박. 고구마 튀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동생이 쌍둥이 엄마 좋아해요. 쌍둥이 엄마 좋아요.
<laughs>
구독 눌렀어요. 고맙습니다. 음, 우리 매니저님이 쌍둥이 엄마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라는데요. <laughs> 동생들, 쌍둥이 엄마가 공모전 어 참석한 거 알죠? 그 좋아요 버튼 꼭 좀 눌러주세요. 댓글을 올려놨으니까 꼭 좀 놀러와 주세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안녕하세요. 또 들어오셨어요.
저는 나중에 안경 바꾸고 잘 읽어볼게요. 잘 안 보여. 다초점 안경이 안 좋아요.
동생들, 음, 아, 도토리, 아, 네, 쌍둥이 엄마 보면은 스트레스가 풀려요.
구독 눌렀어요. 도토리묵, 도토리묵 왜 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동생들, 집에 있는 상추하고 도토리묵 있잖아요. 우리 쌍둥이 큰애가 무쳤어요.
우리 쌍둥이 큰딸도 음식 잘해요. 엄마 닮았나 봐.
음,
맛있으세요?
네, 맛있어요.
이거 상추는 제가 밭에 가서 뜯어왔어요. 조금 전에.
깨알 자랑. <laughs>
동생들, 가을 상추는 문장국어 먹는데요. 그게
음.
아, 이게 고사리처럼 보이나 봐.
무슨 말인가 알아요? 음, 고구마순이에요.
고구마순
고구마순.
고구마 순.
먹어달래요.
음.
동생들,
고사리 아니고 고구마 순.
우리 밭에서 직접 캐온, 아, 따와서 쌍둥이 엄마가 껍질 벗겼어요.
고구마 줄기.
냠냠냠냠.
이거 하나 먹어봐야지.
음,
요거 요거 우리
두부, 두부 갈비 소스에다 찍어서. 음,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 처음으로 실시간 방송 봤어요.
음,
처음이시래요.
처음이에요?
네, 처음 오셨나봐요.
많이 했는데.
감사, 감사.
제가 크레딧 쏘고 싶은데 중학생이라 못 누르네요.
음,
괜찮습니다.
음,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나중에 성인 되면 해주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동생들, 쌍둥이 엄마 이렇게 후원금 있잖아요. 후원금 안 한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괜찮아.
맞죠? 네.
봐주는 것만 감사해요.
우리 둥둥이들이 좋아요 버튼 눌러주는 것만 해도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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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너무 예쁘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둥둥이들 때문에 행복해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뭐라고 읽어?
아, 처음으로 댓글 읽어보아요. 선물 드리고 싶은데 내일쯤 드릴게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 해도 괜찮아요.
선물 안 주셔도 받은 거하고 똑같아요. 지금 놀러와줘서 고맙고요.
전 다 먹었어요, 이거.
어, 다 비었어.
<laughs> 쌍둥이 아빠,
아이고.
깨끗.
안 매워요, 매워.
매웠다 하지 말고 물 좀 먹어요. 물, 물 마셔요.
매운 갈비라 먹고 나서 매워요.
동생 친구들, 여기 배추 보이시죠? 배추김치 항암 배추로 만들었어요. 맛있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는 우리 밭에 어, 무를 심었는데 애기 무 때, 애기 때 이렇게 담은 열무, 무김치. 이거는 쌍둥이 엄마가 직접 우리 밭에 가서 고구마순 이렇게 따가지고 껍질 벗겼어요. 그래서 고구마순 김치 만들었어요.
혹시 고구마 순김치 어떻게 담는가 궁금한 사람 있으면 우리 둥둥이들 쌍둥이엄마 채널에 들어오면 고구마 순김치 만들기 있어요. 보고 맛있게 맛있게 엄마랑 같이 만들어 보세요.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둥둥이들 뭡니까? 콘텐츠 다양한
다양한 버전의 상어가족이 올라올 텐데요.
네.
먹방 콘텐츠 아니어도 응원해 줄 것.
아, 네. 우리 매니저님이 우리 둥둥들에게 공지사항을 올리셨는데요.
고구마 튀김도 너무 맛있고요.
쌍둥이 아빠, 우리가 먹방을 자주 안 해도 우리 둥둥이들에게
배고프시다.
음, 음.
상어가족 자주 올릴 테니까 응원해달라고 한 말씀 하십시오.
나 상어가족 춤 잘 못 췄어요. 그래도 많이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laughs>
상어가족 내가 나중에 기타 연주도 한번 해볼게.
네, 둥둥이들, 우리 쌍둥이 엄마랑 쌍둥이 아빠가 상어가족 스페셜로 여러 가지 다양한 콘텐츠 올릴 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지난번에 상어가족 본사도 같이 한번 갔어요. 가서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둥둥이들, 상어가족 만드는 본사 갔다 왔는데 어마어마하게 직원도 많고요.
음.
다양한 캐릭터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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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쌍둥이, 쌍둥이 아빠 춤 잘 추셨대.
춤? 음.
<laughs> 어, 강아지도 좋아해요?
고마워요. 잘 춘 건 아니고
강아지 좋아하냐고 물어봐.
네, 강아지도 좋아해.
응, 응. 쌍둥이 엄마가, 쌍둥이 아빠, 쌍둥이 엄마가 물 흘렸어요.
고구마 튀김만 계속 먹네.
<laughs>
괜찮아.
음,
괜찮아요.
다들 배고파다, 배고프다고.
물 좀 줘. 안 닦으. <laughs> 그지 좀 주세요.
음.
음, 배고파요. 죄송해요. 어, 지금 한 시간 넘었는데 얼른 밥 먹었으면 좋겠네요. 아, 뭡니까? 뭐, 뭐라고 읽었어? 참치가.
잘 치실 것 같아요. 쌍둥이 아빠님 혹시 김현식의 내 사랑 내 곁에 기타로 치실 수 있어요?
오, 김현씨.
이거는 안 해봤지만.
아르페지오 주법은 많이 안 해봐서 좀 어려운데 스트로크 주법은
오, <laughs> 가르쳐 준다는데. 우, 우리 둥둥이.
아니, 아니.
그래.
이거 물 닦은 거 치워드리고 싶어.
<laughs>
가르쳐준다는 게 아니고.
둥둥이 친구들, 쌍둥이 엄마가 모르고 물 흘렸어요.
둥둥이 친구들, 쌍둥이 아빠 기타 선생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둥둥이 친구들, 쌍둥이 아빠가 사 일만 배우면은 기타 칠 수 있는, 네,
누구나 기타를 치는 기타 교실을 제가 운영을 해요. 근데 기타 선생이에요. 막 굳은 살 받겠잖아.
강사.
기타 선생이라고.
<laughs> 어.
기타 한번 보여줘볼까? 내가 있는 거?
아, 저기 쌍둥아 저 갖다 봐.
미니 기타도 있고, 어, 기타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큰 거 갖다 봐. 갖다 봐, 지연이.
자, 기타 갖고.
동생 친구들, 음, 후다닥 가서 밥, 먹, 밥 먹어야 되겠는데요.
열두 줄 기타도 있고. 아까 봐.
아르페지오 주법은 어려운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할만해요. 어렵진 않아요. 요거, 요거 봐. 이거 미니 기타예요, 미니 기타. 어, 쌍둥이 아빠가 외국 갈 때 요 미니 기타 사용해요.
외국에 갈 때.
요거 미니 기타가 소리가 좀 작아서 그렇지 이게 아주 소리도 예쁘고 좋아요. 미니 기타.
다음에 쌍둥이 아빠님이 기타 치시고 엄마님이 노래 불러주세요.
<laughs> 상어가족 그거 한번 해볼라 그랬네. 아르페지오 주법은 어, 많이 안 해봐서 익숙하지 않은데 우리는 스트로크만 계속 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그것도 어, 해볼 수 있으면 좋겠고. 아이고, 아이고.
동생이 친구들, 갈비 속에다가 쌍둥이 엄마가 밤 넣었어요. 밤. 밤.
아, 이게 통기타하고 거의 소리는 흡사한데 소리가 좀 작아요. 이렇게 이 사이즈가 좀 작아서. 다른 거 한번 보여줘 볼게요. 다른 기타. 저 열두 줄짜리 갖고.
그게 뭐야?
저 옆에 있는, 그 옆에 있는 통이 크잖아.
이거?
음. 잘 꺼내. 일반 기타는 통이 크잖아요. 얘는, 얘는 열두 줄짜리 기타예요. 열두 줄. 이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열두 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보통 이게 여섯 개잖아요. 근데 얘는 열두 줄 기타. 특별한 기타죠. 근데 통이 좀 크지요. 풍성하고 소리도 풍성하고. 기타 선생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소개도 하고 또 알려주기도 하고. 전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 튀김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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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튀김.
기타 치고 싶죠? 나중에 쌍둥이 아빠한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 쌍둥이 아빠, 이렇게 국물에다 비벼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고,
음.
다 먹어.
어, 매콤해.
다 먹으면 너무 다행.
음, 둥둥이 친구들, 쌍둥이 엄마하고 쌍둥이 아빠하고 함께 먹었던 점심시간 맛있게 보셨나요?
나 지금 먹고 있어 말을 잘 못하겠어요.
맛있게 보셨다면?
<laughs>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좋아요 버튼. 집사람 버튼이래요. 버튼인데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음.
꼭 눌러주세요. 버튼, 버튼.
둥둥이 친구들, 쌍둥이 아빠가 쌍둥이 엄마 흉봐요. <laughs>
버튼을 버튼이라 그래요. 버튼. 쌍둥이요, 버튼.
음. 둥둥이 친구들, <clears throat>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꼭 눌러주세요.
둥둥이 친구들하고 점심 먹는 거 소통하다 보니까
다 먹었어요. <laughs> 반가워요.
다 먹었어요. 네. 둥둥이 친구들 또 만나요. 자주 쌍둥이 엄마 먹방 못하더라도 상어가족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굿바이.